자, bj 김장훈 파이팅!
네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<laughs>
파이팅 한번 파이팅!
사부님 알람으로 설정해 놓을게요.
아유, 우리 사모님도 너무 이쁘세요. 미인이세요.
고맙습니다.
파이팅!
파이팅. 아버지 전화해봐.
아, 그냥
난 아버지 좀 못해요. 나도 엄마한테 전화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왜 이래? 아, 컴퓨터 아예 맛이 갔어 그냥 지금.
응. 난 제가 고쳐놓을게요.
일단 안방으로 갈게. 흠아, 짜파게티 하나 끓여왔나?
네? 네.
하, 일단 짜파게티 먹고 생각해보자. 을왕리 가서 조개구이 먹으라고? <laughs> 혼자? <laughs> 바로 가줄게. 흠아! 짜파게티 끓이지 마!
예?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는데요, 형님?
너 먹어.
예?
형 조개구이 먹으러 가려고. 그러면 오늘 역캠이랑 하루 데이트하자. 그게 맞는 것 같아. 코순이 진짜 딱 한 명만 좀 저기 안 되겠니? 아 진짜 부탁할게 진짜로. 방송 한 번만 더 해주라. 코순이 없어 진짜로? 아, 자 그냥 하지 말자.
코트 두둥탁님이 별풍선 10.
하지 말고 짜파게티라도 먹으라고. 흠아! 저기 짜파게티 하나만 끓여주면 안 되니? 너 먹었니?
버렸어요.
왜?
배가 안 고파서.
야, 그 라면을 버리면 어떡하냐. 아, 짜파게티 좀 끓여줘.
아, 네,
표정이.
안녕 안녕 하위님이
드실 거예요?
아 진짜 먹을게.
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진짜 먹을게.
네.
형나 사주 코트님 조개구이 드시러 가시나요?
어? 하경님? 아, 가실래요?
자라야 짜파게티 버려라.
야, 짜파게티 또 버리겠다. 좆됐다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문지르면 되는 거야?
노래하는 GTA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어? 김인호 같다고? 아 진짜 하지 마. 나 닮았다는 얘기, 뭐 배우상이라는 얘기 뭐 이런 거 진짜 싫어해.
지랄하고.
나 입술 왜 이래?
그러니까요.
<laughs> 나 입술.
이게.
아 씨발. 왜 이렇게 생겼어? 하경 안녕. 어서 와. 아유 와줘서 고맙다 하경아.
안녕하세요.
인사해.
안녕하세요.
어 그래. 준비됐으면 슬 가자.
마스크 좀 벗고 하자.
출발하겠습니다.
어. 방송하기 전에 뭐 했니?
직장인.
직장.
그 대기업 따까리라고 대기업 계약직했어요.
야, 따까리가 뭐냐?
시다바리 시다바리.
이 bj 새끼들 쓰는 단어들 보면 참 천박해. 한심한 새끼들.
살짝 진짜 꼰대끼가 있으시네요. <laughs> 아, 그거 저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응. 뭐 어떤 거?
왜 나한테만 엄격한 건데 이거.
너 방송 족같이 배웠구나.
<laughs>
임마 입 좀 튀니까 약간 좀 방송 족같이 배웠는데? 어 그래. 가볍게 무시할게. 아 그래도 이 시간에 술 먹는 사람 많다 은근히.
여기에요, 왔어요. 유튜브 하세요?
들어가면. 아 예예. 저만 찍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괜찮아, 상관없어요. 저 유튜브 저도 나와요, 많이.
아 그래요?
뻘컵이고 임다 다 우리 집 단골이에요. 철장 다 우리 단골이에요.
아 진짜요?
내가 여기서 한번 방송 때리면 엊그저께 3,000명, 4,000명 걔들보다 더 많이 올라갔어. 누구세요, 성함이?
아,
알 것도 같은데.
저 BJ 김정은이요.
아, 그래. 북한 김정은보다 더 잘생겼는데?
아, 진짜요? 닮지 않았어요.
닮았는데 더 잘생겼지.
진짜 어이가 없다.
회가 야무지네요.
해가 좋네. 어? 술 시켜야지. 그거 있잖아.
꿀주?
꿀주가 뭐야?
꿀주는 근데 소주 비율이 9, 맥주가 1이고요.
어, 진짜? 어, 그래. 그냥 꿀주 한번 먹어보자.
자, BJ 김정은 파이팅!
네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이거 <laughs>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감사, 감사. 파이팅 한번. 파이팅!
사부님.
아니, 우리 사모님도 너무 이쁘세요. 미인이세요.
고맙습니다.
파이팅!
파이팅. 자, 한잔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밥 먹어.
어떠세요? 엄청 달죠?
왜 이렇게 달아?
달죠, 달죠, 달죠.
엄청 달다.
코트야 안주값은 대줄게.
1500개를? 아, 안돼. 나 취할래.
아, 오늘 <laughs> 좀, 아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나 오늘 달려야겠다. 안 되겠다. 나 엄마한테 못 간다고 얘기할래.
<laughs> 근데 진짜 맛있지 않아요?
진짜 맛있는데?
근데 이렇게 마시다 쭉쭉 마시다 이제 훅 가.
아니? 나 오늘 훅 갈 건데?
훅 가실 거. 여기 매니저님도 있고.
아, 너는 준비 안 됐어?
아, 오늘 야무지게 한번 <laughs> 이삿짐은 내팽개치고.
아, 이거 그거야.
이거 뭐예요?
광어 뱃살.
배딸?
으스러진 코트님이 별풍선 10개
이 살 맞아요? 진짜 배가
뱃달 말고 뱃살.
하경아 정신 똑바로 차려라. 코트 배가 올랐다.
힘주지 말고 <laughs> 힘내.
형 뱃살 만지면 을왕리의 변사체로 발견되는 수가 있는데.
뭐 하세요?
너 죽어.
아, 근데 오빠 그거 왜 한 번 이렇게 빨아?
아니, 습관이야.
아, 습관이야.
응.
아, 그래요? 맛있어, 맛있어. 야무져, 야무져. 왜? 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?
너 이렇게 인위적이니, 얘가?
인위적이라고? 아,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아, 제가 텐션을 좀 아끼고 있어.
아, 진짜?
아, 그러니까 험한 말 나올까봐.
아, 더 올려 괜찮아.
그러니까 텐션이 너무 올라가.
아, 진짜?
와! 미친년처럼.
그러면 너는 좀 정신과를 가봐야 될 것 같은데?
아, 정신과인데 갈까 생각하다가도 안 갔죠. 아, 근데 그렇다고 미친년 아니에요, 여러분.
빨리 가봐. 빠른 시일 내에 가라. 어.
오빠, 근데 이거 뭐야?
그거?
이거 뭐야? 분홍이야, 분홍이. 야, 이거 분홍이 나왔어, 분홍이.
비브리오균. 아, 이건 너 먹으면 돼.
여러분들이 분홍이 좋아하니까.
아, 멘트 존나 저렴하네. 씨, 꼬냐. 오빠들이 분홍이 좋아하니까 오빠들 핑크 좋아하잖아.
아니, 원래 이러는 거래. 아니, 원래 이런 거라고.
존나 역겹네. 개새.
아, 이 메이저 방송에서 안 통하나?
아, 이거 에반데. 한잔할까?
한잔 할까? 러브. 아니.
야, 나 아무나랑 러브샷 안 해.
아, 그럼 마셔, 쳐 마셔.
하경아, 러브샷 한번 하자.
응? 응?
너 왜 묻히냐?
그럴
쥐약 처먹었어? 그래도 오랜만에 보는 여자 실루엣이라서 시청자들이 되게 좋아하긴 한다.
오랜만에 만난 여자가 나라서 좀 미안하긴 하다.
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니야,
태훈아 사이다
볼
왜 그래?
처먹지마.
거 없는 나라서 그러니까 조금 더 쭉쭉빵빵하고 조금 더 이쁜 여자 만났어야
조개 앞에서 정신을 못 차린다.
하경아, 너 이미 쭉쭉빵빵이야.
됐는데. 아, 그건 맞지. 나도 있을 만큼 있어.
발빨이잖아.
살빨이 아니라 수술했어.
어?
아, 저 미드 수술했어요. 이거 완전 비싼 보형물 모티바.
하경아, 족같은 소리 그만하고 먹어라. 그만해라. 뭐야, 뭐 이렇게 실리콘 냄새가 나?
실리콘 아니야.
<laughs>
이거 알잖아, 알잖아. 이거 비싼 거.
뭘 알아, 알기는.
기다려. 나 이따 화장실 다녀올 테니까. 어?
갔다 와, 갔다 와. 야경아, 술 먹자, 빨리 와.
응?
너 이거 야?
야, 잠깐만. 아빠 뭐라는 줄 알아?
아빠가? 아버지가? 우리 방송 보셨어?
봤나봐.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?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이렇게까지 해야 돼? 아버지한테 전화 걸어.
아니야, 좀.
전화 안 걸어도 돼?
응, 알았어, 알았어.
혜빈이 아버지, 저는 이 새끼한테 아무 관심이 없어요.
이 새끼가 아니야. 아니야, 우리 아빠 보는데 이 새끼는 아니지.
알았어. 혜빈이한테 아무 관심이 없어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, 그냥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게 아니라 그냥. 그러니까
제가 얘한테 관심이 없어요. 혜빈이 아버지.
저기 죄송한데 저 혹시 핸드폰 충전 가능할까요?
아, 앱등이는 안 됩니다.
이 정도.
아이폰.
야, 너 아이폰이야? 혜빈이 아버지, 일만은 아이폰을 쓰는군요.
아, 아빠 나 지금 아이폰인데 배터리 없어가지고 나중에 연락할게. 이걸로 마무리 지을게요. 아, 술이나 마시자. 오빠 미안해, 미안해. 오빠 그냥 편하게 마시자. 아빠 뭐라는 줄 알아? 마지막에 지원하지 말고 똑같이 해줄까?
지어내지 마.
이렇게까지 해야 돼? 이러는 거야. 그게 아니라.
근데 보통 아버지라면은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응.
이거는 약간 남자친구가 아닌가.
그치, 그치. 그럴 수 있어.
나는 그런 생각을 한다.
우리 아빠는 좀 특별한 게
아, 이 새끼 남자친구 있네. 남자친구 호출 왔네. 야야야야 야야야야, 내 마신다. 아, 얘 100%야.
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것 같고요.
아, 뭐 어떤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라 그래. 말도 안 돼.
우리 아빠가 그래. 바꿔줄까?
아, 일만 남자친구 있어.
아, 그래? 그럼 오늘 오빠랑 같이 있으면 해결되는 건가?
남자친구야, 걱정하지 마. <laughs> 나 아무 관심 없으니까
아, 진짜.
호태시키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걱정하지 마. 알았지? 혜빈아, 남자친구 있어도 돼.
아, 죄송한데 진짜 M장 다 걸고 없어요. 저희 엄마 아빠? 아니 할머니 할아버지 다 걸고 안 돼.
아, 야, 씨, 어떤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? 이렇게 딸한테, 야, 이 말이 돼? 야, 솔직히 맞아?
안 되죠, 말이 안 되죠.
야!
남자친구한테 가! 예빈아, 저기 봤는 말이야.
아니 솔직히 말해서 저희 아빠는 제 남친이에요.
<laughs> 내가 말이야. 예빈아, 여기 이렇게까지 해야 되니? 아이고, 지랄 염병을 하세요.
아니 아빠가 뭐라는 줄 알아?
아이, 지랄하고 있다.
솔직히 말해서 단어 선택 다시 할게요.
야야야야야야.
이렇게
예빈아, 왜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니? 나 이해할 수 있어. 너 역캠이잖아.
역캠 아니야. 나 역캠이야 원래. 엽기적인 캐릭터야.
너 왜 울라 그래?
아 존나 억울해. 씨. 이딴 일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. 아 존나 재밌지 오빠는.
야, 너 아버지 전화해봐. <laughs> 전화 못하죠?
아 할 수 있거든?
아, 해봐. 아버지한테 전화해봐. 칼국수 존나 잘 먹네. 아버지 전화해봐.
할 수 있긴 난 진짜.
난 아버지 좀 못해요.
아 할 수 있긴 하고.
나도 엄마한테 전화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왜 그래? 아, 그만하고 좋게 저 술 먹자. 야, 아버지 빨리 오래?
어.
왜 울어? 내 얼굴 지랄이야, 씨발. 나 병신이면서 왜. 아, 혜빈아, 내가 뭘 잘못했어?
한 가지만 기억해. 내가 만약에 진짜 성공하지? 네 새끼는 존나 잘 될 거야, 진짜. 내가 그날이 올진 모르겠지만 기대해. 존나 죽도록 노력할 테니까.
아, 혜빈아, 내가 뭘 잘못했어?